응? 오, 우와! <laughs> 손칼국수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제각각의 면의 텍스처.
음, 그것도 곰탕.
음, 곰탕의 사골국이구나. 일단 중앙시장 입구에 왔습니다. 투표로 움직이기 전에 장칼국수에 가서 밥을 먹고 갈 건데, 금학 장칼국수라는 곳을 또 우리 현지인 카피바라님께서 추천을 해주셨기 때문에 보통 이제 웨이팅을 해야 되는 집이라고 해서 어떤 식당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일단 지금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빨리 가보겠습니다. 장칼국수로 가시죠. 장칼국수.
선생님 지금 어떤 거 찾고 계신가요?
혹시 엑소 이름 있나? <laughs>
이런 노포는 자주 올 일이 거의 없으시죠?
예, 거의 거의 없죠. 이런 촬영하고 이럴 때나 와보지. 이 벽의 낙서들을 보니까 느껴집니다. 맛집의 냄새가.
저희가 들어오면서 외경을 봤잖아요.
예,
맛집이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는.
그쵸. 아니, 여기 들어오는 문이 대박이에요. 여기 심지어 문 잘 열리지도 않아. 이곳은 중앙시장에 위치한 금학칼국수에 왔고, 메뉴가 장칼국수랑 콩나물밥밖에 없었어요. 근데 전 장칼국수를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평소에 이제 여행하실 때 스타일이 로컬 푸드 많이 드시는 스타일이신가요?
이번에 런던으로 넘어가서 이제 에스엠타운을 하고 또 한국 뮤비 촬영을 하고 왔는데, 제가 가장 맛있게 먹은 게 제육볶음입니다. <laughs> 해외에 공연하러 가도 그냥 정해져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이렇게 남겨놔서 도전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강릉 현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온 로컬 맛집.
네. 로컬 맛집 지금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맛있으면 장칼국수 하자마자 거기 오픈런 하는데요 해갖고 왔는데,
좀 면, 면파신가요? 밥파신가요?
저 무조건 면파.
면파.
네, 라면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일단 저 칼국수 좋아하니까 밀가루잖아요. 밀가루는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많이 네 개.
오, 우와, 와, 대박이다. 우와,
와, 근데 비주얼이 심상치가 않긴 합니다.
예, 진짜.
냄새가 지금
그리고 이런 투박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네.
지금 너무 제 스타일입니다.
바로 장칼국수 넘어가시나요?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습니다. 정말 콩나물밥. 뭐라고 더 드릴 말씀이 없어요.
네, 정확하네요.
네, 콩나물밥.
콩나물밥입니다.
익숙한 맛인 것 같아요. 장칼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면이 굉장히 쫀득합니다.
네.
손칼국수.
손칼국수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예, 제각각의 면의 텍스처. 고추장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 지금 입에 남아있는 게 고추장 같긴 한데 약간 한국 전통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솔직히 그렇게 맵지도 않고 먹어보러 올만 하네요. 그리고 원래 김치를 먹어보면 진짜 맛집인지 알거든요.
어떠신가요?
아, 아주 묵은지입니다.
와우.
저는 묵은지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네, 좋다.
와!
오!
어, 안 쳤어, 안 쳤어요.
괜찮으세요? 어.
맛있어요. <clears throat> 원래 칼국수는 겉절이 아닌가요?
사장님 오늘 첫 끼신데
지금 첫 끼 굉장히 성공적이고, 사실 어제 집에 저녁을 먹고 출발했는데 도착해서 잠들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칼국수 나오고 눈이 돌아갔습니다. 그래도 또 식단을 하고 있으니까
확실히 촬영 아니면 잘 못 드시네요, 이런 것들은 거의.
네, 잘, 네, 안 먹어요. 식단할 때는 그냥 또 고기 구워 먹거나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지금 좀 죄책감 들고 있어요. 또 어떡하겠어요. 촬영해야 되는데.
하지만 기분 <laughs> 근육에 좋지 않지만
기분 너무 좋죠?
네.
기분에 좋은
음.
네.
단백질 제로, 도파민, 도파민 백.
<laughs> 단백질, 단백질 제로, 면 추가, 뭐 사리 추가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네, 저 거의 다 먹었어요, 지금.
배가 고프시긴 하셨나 봐요.
칼국수 먹으면 면 요만큼 이렇게 부러져 있는 것도 다 <laughs> 건져서 먹었어.
사장님 오늘 식당 평가 한번.
여기는 그냥 별점으로 저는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오 점 만점에. 네 개 하겠습니다. 별 다섯 개 중 네 개.
그러, 그러긴 너무 다 비우셔.
아, 마, 너무 맛있었어. 네 개면 되게 높은 거 아닌가요? 네 개? 겉절이였으면 다섯 개로 하겠습니다. 뭐 제 취향이니까. 우선은 뭐 중앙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가서 오징어 순두부 먹어야지. 가시죠. <laughs> 귀여워. 이게 순두부? 이게, 이건 뭐지? 이건 떡? 어? 이게 순두부인가? 이거 잘 모르겠어요, 뭔지. 순두부 젤라또니까 순두부 젤라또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녹기 전에.
순두부 젤라또 안 먹어보셨죠?
있는 줄도 몰랐어요. 응? 어, 우와! <laughs> 어, 순두부 맛이 진짜 나네.
약간 두부 맛이 나네요.
끝맛이, 첫 맛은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인데 하얀 순두부, 그걸 초당 순두부라고 하나요?
네.
그거 먹고 난 입맛이 나요. 와, 이거 기묘하네. 자, 이거는 뭐, 이건 뭐지? 이거는 떡이 있어요, 위에.
이게 뭐지? 이거 흑임자인가요? 인절미?
인절미.
아, 인절미 맛이 확 나진 않아요. 이건 그냥 순두부 맛이 빡 나는데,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 돼지 껍데기 콩가루 찍어 먹는 느낌 납니다. 근데 맛있어요. 이거보다 이게 더 달아요. 그리고 얘는 누가 봐도 딸기죠? 얘는 약간 그 텍스처가 다릅니다. 맛있는데 내, 제, 내, 제 스타일은 아니다. 그냥 딸기, 그냥 딸기 젤라또. 근데 뭐 딸기는 사실 실패할 일이 없으니까.
공산품으로 얘기한다면 그 스크류바.
스크류바. 네.
스크류바.
부신 다음에 먹는 느낌.
어.
근데 맛있어요. 스크류바 맛있잖아요. 그냥 정말 딸기 젤라또.
어.
얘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경험해볼 만한 것 같아요. 약간 눈이 번뜩 뜨여지는 끝맛에 젤라또에서는 뭐 느껴지면 안 될 것 같은 맛이 어떤 느낌이냐면, 퓨전 한식 오마카세에 갔는데 디저트로 주는 느낌.
아. 오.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laughs>
예. 그 순두부 맛이 더 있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처음 먹으면 몰라요, 순두부인지. 근데 조금 뒤에 순두부가 빵 이렇게 안녕? 이렇게 하고 나오는 게, 어, 안녕 나야.
안녕 나야.
그게 되게 특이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달긴 달다. 확실히 다 아이스크림이라서. 오늘 시작부터 지금 거의 한 다 네 시간 반 정도 촬영하고 있는데 하늘색이 똑같아요, 계속.
칠월 둘째 주 정도 됐잖아요.
그쵸?
요새 굉장히 바쁘셨잖아요.
예.
그동안 뭐 때문에 바쁘?
요즘에 이제 앨범 준비하느냐고 많이 바빴죠. 지금 이제 한국 앨범 같은 경우에는 녹음이 거의 다 끝났고 이제 뭐 좀 수정 보는 단계에 있고, 에스엠타운 런던 공연을 마치고 런던에서 뮤직비디오를 찍고 왔는데, 영국 음식이 아닌 이제 다른 음식들을 맛있는 걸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 중에서 일 티어는 제육. 런던이 제육을 참 잘 친다.
요번에도 좀 밴드 사운드인가요?
예, 이번에는 저번보다 조금 더 밴드 사운드를 기반으로 둔 좀 팝펑크 장르의 타이틀곡을 가지고 있고, 앨범 수록곡들이 되게 다채롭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앨범이 될 것 같으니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다음 식당이 어, 뭐 어떤 거였죠?
네, 강남 같은 데서는 파인 다이닝 같은 거 찾기 좀 힘들잖아요.
그쵸.
여행을 좀 뒤풀이하는 느낌으로 드시면서
아, 좋습니다. 오늘 저녁은 정통 프렌치 식당에서 그 프렌치를 먹, 많이 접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도 좋은 식당에 가서 이번 여행의 마무리를 지으러 가보겠습니다.
강릉에서, 강릉에서 프렌치를 서머 키친.
식당이
분위기가 인테리어가 되게 좋습니다. 밖에서 보는데 독특하더라고요. 제가 느끼기로는 프랑스 음식 조금 어려운?
재료 맛이 많이 나고.
그쵸. 예. 그래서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사실 처음에 이제 강릉에 가야 된다고 했을 때 조금 진짜 어제까지 스케줄이 타이트했기 때문에 아 좀 고생스럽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재밌었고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휴식을 취하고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아, 확실히 그 인형 뽑기의 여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아, 도파민을 너무.
네, 잘 뽑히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하늘 자전거 탈 때 상상력이 풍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고소공포증이랑 별개로 페달링 하는데 진짜 바퀴 위태위태하는 걸 이렇게 보니까 무섭더라고요. 짚라인에서 스트레스 빡 풀고 내려오니까 이제 긴장이 탁 풀리면서 아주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딱 마무리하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오, 안녕하세요.
전복 에스카르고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에스카르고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저희가 전복으로 만든 거고요.
최고다.
이거는 여섯 시간 동안 양파를 닭육수에 우려가지고
아, 와. 그러면 우선 onion soup부터 한번.
여기 빵이 들었더라고요. 빵.
와, 대박이다.
조금 뜨거울 거예요. 전복
그냥 진짜 onion soup.
좀 특별한 그런 느낌인 거죠.
와, 근데 진짜 그냥 너무 맛있어요. 전복, 전복 에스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복 에스까. 전복 에스카를라? 에스카로드? 전복 에스카르고. 이거는 달팽이 요리였으면 진짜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맛있습니다.
뜻은 완두콩을 프랑스식으로 만든 완두콩이란 뜻인데 되게 프랑스 가정식이에요.
뭐 프랑스 가정집 안 가봤지만 진짜 좀 집에서 밥 먹을 때 가운데 이렇게 있을 만한 샐러드는 그냥 진짜 샐러드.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따뜻해요. 감자가 또 여기 감자가 지금 철이니까.
어,
어, 얘는 차갑네. 좀 독특합니다.
그 감자 그라탕은 프랑스에서 진짜 많이 먹는 음식이거든요. 네, 생각
떠서. 와, 무슨 그, 그, 그 뭐였죠?
크림 브륄레.
어, 크림브륄레.
그거 위에 이렇게 깨지는 거 그거 맞나? 그 설탕?
맞아요, 맞아요.
그거 같아.
너무 맛있어서.
아, 맛있어요. 요것도 제 스타일입니다.
음,
프랑스 음식이 나랑 잘 맞네.
램라구 파스타. 어, 저희는 특별한 게 양고기로 국밥처럼 이렇게 프랑스나 유럽의 엄마들이 어디 놀러 갈 때 많이 끓여놓는 그런
어,
음,
음식이라고.
음,
그 곰탕.
곰탕.
곰탕의 사골국이구나.
네.
프라, 프랑스식 곰탕.
오리 끓이는 프랑스로.
아, 프랑스.
맞아요.
아, 프랑스 곰탕.
프랑스로 가시면.
저는 이, 오히려 이 onion soup이 약간 그 프랑스식 국밥이라고 생각했는데 마침 그 제 파스타를 진짜 좋아해서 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향이.
네. 원래 양이 약간 향 때문에 많이 힘들다고 하시잖아요.
그쵸. 확실히 양고기 맛이. 그리고 그 전 양고기 좋아하는데 그냥 멕시코 현지에서 먹는 타코 같은 먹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그것도 못 먹는 사람들은 아예 못 먹으니까 진짜 딱 프랑스스러운 것 같아요, 이게 맛이. 여기서 제 <clears throat> one pick은
어니언.
곰국, 프랑스 곰국.
곰국.
프랑스 곰국 꼭 드셔보시죠.
어, 프랑스 곰국이랑 escargot?
에스카르고.
에스카르고.
고요?
고.
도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에스카르고.
에스카르고.
에스카르고. 이렇게 해서 강릉에서의 또락 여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점심 장칼국수를 먹고 순두부 아이스크림을 먹고 썸머 키친까지 와서 이렇게 단시간에 많이 먹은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너무, 너무 행복한 촬영이었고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를 들고 오겠습니다. 강릉이 이제 어디가 될 줄 모릅니다. 다음에 인스타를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잘 해주시고요.